평생을 다 바쳐 키운 자식이라도 노후에 대접받으려면 절대 이것 보이지 마세요. 나를 지키는 힘은 통장 잔고가 아니라 자식이 나를 함부로 할 수 없게 만드는 단호함에서 나옵니다. 냉정하게 말해서 부모가 자식에게 모든 걸 다 퍼주는 순간 자식 눈에 부모는 존경의 대상이 아니라 의지의 대상이 됩니다. 사람은 의지할 곳이 생기면 나태해지고 그 나태함은 결국 부모를 향한 원망으로 돌아오기 마련입니다. 진정으로 나를 지키고 싶다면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. 첫째, 내 건강을 자식에게 짐 지우지 마세요. 내 몸 관리가 최고의 재산 관리입니다. 둘째, 자식의 무리한 부탁엔 안 된다고 단호히 말하세요. 그 단호함이 부모의 권위를 만듭니다. 셋째, 죽을 때까지 나만의 즐거운 일이나 취미를 꼭 가지세요. 자식만 바라보는 삶은 서로에게 감옥이 됩니다. 품격 있는 노후는 자식의 효도가 아니라 나의 독립심이 만듭니다. 공감하신다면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. 삶을 지키는 지혜를 꾸준히 전합니다.